안녕하세요, 꾸다단입니다. 오늘은 니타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. 아, 막힌 곳이구나. 니타는 어제 플레이했던 셸리보다는 사거리가 좀 짧은 듯하지만 관통 능력이 있어서 뭉쳐있는 적을 공격할 때 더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리고 특수공격으로는 고물 소환해서 공격을 대신 막기도 하고 공격도 같이 해주는 아주 효율적인 특수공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현재 같은 팀원인 엘프리모, 포코 강력하게 공격을 하고 있어서 상대팀이 맵 중앙까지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. 니타로 첫 판인데 또 승리할 것 같습니다. 니타에게 공격 3타를 성공시켜 특수공격을 또 모았습니다. 바로 고물 소환해서 니타를 잡아버렸습니다. 나이스! 역시 처음 예상했던 대로 쉽게 승리했습니다. 또 스타 플레이어네? 내가 잘해서 다음 판은 콜트 2명과 함께 했습니다. 보석을 차지하기 위해 중앙에서 치열하게 싸우는데 안돼! 한방! 하지만 이번에도 저희 팀이 승리를 했습니다. 역시 제가 이번 판은 니타가 2명입니다. 둘 다 고물 소환하면 5대3의 싸움이 되겠군요. 갑자기 튀어나오는 로사 때문에 깜짝 놀랐지만 그 순간 뒤에서 콜트의 지원 사격 덕분에 로사를 잡아버렸습니다. 벌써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. 이번에도 이겼나 싶었지만 방심한 그 틈을 탄 발리의 공격에 의해 제가 죽어버렸습니다. 뭐야, 왜 서 있는 거야? 하지만 이변은 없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대형 상자를 하나 준다길래 뽑아봤습니다. 코인, 니타, 셸리, 역시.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끝.